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주 주말 기분 좋게 인사드리는 라이브팝의 엠씨 한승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무지가 여러분들을 먼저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무지 말고, 네, 또 이제 무지가 너무 요즘 스케줄이 바빠가지고 왔다 갔다 하느라 좀 지쳤어요. 그래서 무지 대신에 오늘은 또 특별한 손님이 있습니다. 바로 어, 휴지를 들고 왔어요. 아, 무지 친구 휴지인데요. 이 휴지, 아, 우리 일상생활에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친구 아니겠습니까? 저도 약간 감기 기운이 있다 보니까 오늘은요, 어, 좀 중간중간 휴지로 코를 좀 풀면서 어, 제 몸을 챙겨줄 수 있는 유일한 친구거든요. 어, 무지 친구 휴지와 함께 문제도 여러분 잘 푸시라고 제가 휴지를 데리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푸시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오늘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고요. 감기 조심하라는 말씀 한 번 더 전해드리면서 다가오는 봄을 우리 한번 기분 좋게 준비해 보자고요. 휴지는 두루마리 휴지인데 라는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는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분이 어, 그럼 두루마리 휴지를 저희 스튜디오에 보내주세요. 아, 두루마리도 있네요. 얘는 이제 어, 성이 두루마리고 같은 이제 형제예요. 휴지 형제인데 두루마리 얘는 이제 성이 어, 잘 풀리는, 예, 브랜드가 잘 풀리는 집이네요. 어쨌든 간에 저는 코를 풀고 여러분들은 문제를 잘 푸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은 무지친구 휴지와 함께 진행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그림상으로 두루마리는 좀 안 이쁘기 때문에 빼놓을게요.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중간에 게릴라 방송 수요일날 한번 진행을 했었죠. 여러분들이 많이 또 참여해 주시면서 여러 가지 개선 사항에 대해 피드백을 주셨는데 어, 앞서 말씀드렸듯 안드로이드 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문제없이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지금 채팅창을 확인하고 계시겠지만 채팅창도 굉장히 깔끔하게 바뀌었죠? 이런 것들도 가독성이 좋게 올라갔는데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아직 앱스토어 검수 때문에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어, 좀 퀴즈를 푸시다가 문제가 조금 발생할 수도 있어요. 요거는 저희가 앱스토어에 검수를 올려놨는데 아직까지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는 상황이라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양해의 말씀을 먼저 전하면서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또 어떤 문제가 발생된다면 여러분들 바로바로 채팅창에 올려주시기 바랄게요. 그런 분들은 저희가 또 어, 나름 뽑아가지고 어, 저희가 기프티콘이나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아, 중간에요. 키키님이라는 닉네임 키키, 키키님이라는 분께서 정말 재미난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어떤 사진이냐면 일단 사진을 먼저 띄워보고 설명드릴게요. 사진 띄워주세요.
아, 이게 뭐냐면요, 너무 이쁜 고양이죠. 고양이가 라이브 팝을 하고 있어요. 고양이가 라이브 팝을 클릭하려고 저렇게 이제 하고 있는 건데, 이게 뭐냐면 진짜 실제로 채팅창에 집에 있는 고양이랑 같이 라이브팝을 시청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쳐주시길래, 그러면 제가 인증해주세요! 인증해주시면 소정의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기프티콘 드릴게요 했는데 진짜 보내주셨어요. 아, 키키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드려요. 자, 키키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전하면서 여러 가지 공지사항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의 첫 번째 문제, 과감하게 빠르게 스피드 있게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주시죠! 이월 이십이일과 연관이 깊은 전 프로게이머이자 지금은 이제 연예인이시죠. 요분 누굴까요? 임요환, 홍진호, 이상혁. 자, 이 세 분 중에 숫자 이와 연관이 깊은 한 분이 계시죠? 네, 임요환, 홍진호, 이상혁. 사실 뭐 이 정도면은 거의 문제 안에 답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채팅창에는 경쟁자들을 없애기 위해 임요환 생일이다. 아, 임요환 너무하네. 뭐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어, 좋아요. 이런 심리전들 채팅창에 보기 좋아졌기 때문에 더욱더 잘 먹혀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문제의 정답 어떤 분일까요? 확인하죠. 정답은 바로 우리 홍진호, 아니 홍진호 형이죠. 보기조차 이 번에 있었던 홍진호 형인데, 이제 전 프로게이머이자 지금은 방송인으로 열심히 활동해주시는 홍진호 씨는요, 숫자 이와 연관이 굉장히 깊은 것으로 유명하죠. 이른바 콩이라 불리는 홍진호 씨의 이와의 관계는요, 정말 과거로 올라갑니다. 이천이 년 이월 이십이일 왕중왕전에서 우승한 것 등의 일화가 있는데, 어, 이때 준우승까지 했으면 더 기가 막혔었겠네요. 어쨌든 이 숫자 이라는 것과 연관이 돼서 어, 우리 홍진호 선수가 많은 얘기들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아, 문제가 안 떴나요? 문제가 어렵다. 어, 화면이 약간 좀 버벅인다 이런 분들 계시는데 어, 다 떴습니다. 아마 이제 늦게 들어오신 분들이거나 어, 좀 저희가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저희도 문제가 두 번 떴어요? 어, 홍진호 선수라서 두 번 뜬 거 아닐까? <laughs> 어, 이렇게 간다고? 문제가 안 뜨나요? 일단은요, 문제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테스트 버전 수요일날 게릴라 방송 때 한번 확인하면서 개선사항 만들어가지고 들어온 건데, 일단은 문제를 좀 진행해보고 저희도 실시간으로 어 이거는 진행하기 힘들다 라는 판단이 들었을 때는 바로 조치를 취할게요. 일단은 문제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두 번째 문제 어떤 문제일지 먼저 만나볼까요? 두 번째 문제 주세요. 화면에 형이 잘생기게 나와요. 문제죠. 쿠키런 이월 이십이일 이벤트 경품 크리스탈 수는 몇 개일까요? 스물두 개, 이백이십이 개, 이천이백이십이 개. 몇 개일까요? 앞서 홍진호 선수가 숫자 이와 연관이 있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실제로 바로 어제였었죠? 어제 이것과 관련된 쿠키런 이월 이십이일 이벤트 경품 크리스탈 수가 몇 개였을지를 맞추는 문제였습니다.
둘둘둘이다, 둘둘둘둘둘이다 말하는 분들 계시는데요. 쿠키런 여러분들도 많이 즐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중간중간 좀 심심풀이 시간 때우기 killing time용으로 즐기는 게임 중에 하나가 바로 쿠키런인데 이벤트가 있었어요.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 확인하죠. 정답은 바로 이천이백이십이 개가 정답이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이일이죠? 오늘이 이월 어, 이십삼일이니까 바로 어제네요. 이월 이십이일에 네이버 실검 이 위 이상 달성 시 크리스탈 이천이백이십이 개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진행했죠. 여러분들도 많이 즐겨주신 것 같네요. 이번 문제는 역시 숫자 이와 관련된 쿠키런 이벤트 문제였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영상 문제인데요. 여러분들, 영상 문제가 보통은 우리 어, 십 번 문제 나갔었죠? 오늘 빠르게 좀 찾아왔네요. 세 번째 영상 문제 준비되셨나요? 세 번째 문제 영상 확인하시죠.
This is the continent of Listania. The Vulcans worship the power of fire. The Naiad believe in the power of water. An endless war rages between these two sides. Which side will you choose? You won't believe what you're about to see. Traha.
자, 영상 보고 오셨죠, 여러분들? 문제 바로 주세요. 방금 본 영상 속 날아다니는 탈 것은 몇 마리 등장했을까요? 두 마리, 네 마리, 여섯 마리. 영상 속 날아다니는 탈 것. 날탈, 날탈이라고 하죠. 보통 이제 날, 날아다니는. 네, 이거 문제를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날아다니는 탈 것은 몇 마리가 등장했을까요? 탈 것을 다 세면은 정답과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 오늘 마지막 final round 때까지 그 휴지 위에 놓을 거예요. 다 찍으셨나요? 아, 휴지 위에 올려놓으니까 제가 이렇게 액션을 못 하겠네요. 바로 문제의 정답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네 마리였습니다. 넥슨의 기대작 트라하의 영상이었었는데 파란 날개를 가진 동물이 두 마리, 붉은 계통의 날개를 가진 동물이 두 마리 해서 총 네 마리가 날 것으로 등장했었는데 중간중간에 이게 지상에서 뛰어다니는 동물들을 타는 탈 것을 같이 확인하시다 보니까 약간 헷갈리실 수 있었던 세 번째 영상 문제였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는 카트라이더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네 번째 문제 어떤 문제일지 함께 만나보죠. 네 번째 문제 주세요.
카트라이더에서 개편된 길드 시스템 이름은 무엇일까요? 클럽, 패밀리, 혈맹. 자, 그리고 중간중간 네, 문제가 뭐 안 뜬다, 문제가 먼저 나오고 영상에 나온다 이런 문제들 저희가 채팅창을 통해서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데도 무시하는 거 절대 아니고 어, 제가 확인도 하고 영상 어, 운영자분들도 지금 같이 모니터링하면서 확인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문제를 진행하면서 이 뒤에 만약에 정말 이거는 진행하기 힘들었던 상황이다 라는 판단이 들면은 저희가 바로 또 문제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너무 예, 그것과 관련된 내용 예, 흥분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어쨌든 네 번째 문제 정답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네 번째 문제의 정답 알려주세요. 자, 문제 정답 바로 클럽이죠. 맞습니다. 카트라이더에서 개편된 길드 시스템 이름 클럽인데, 아, 최근에 정말 이 카트라이더 아, 굉장한 인기를 또 한 몸에 등에 업고 넥슨에서 이 클럽, 개편된 길드 시스템 이름을 클럽이라고 또 아, 만들어 놨습니다. 카트라이더 또 아, 여자친구나 친구들과 아이템전, 노템전, 스피드전 모두 모두 즐기기에 참 재밌는 게임이죠. 앞으로도 많은 사랑 받기를 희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섯 번째 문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문제 좀 잘 풀리고 계신가요? 어, 문제 잘 푸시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또 휴지 하나 풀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고요. 다섯 번째 문제 한 번 더 만나보도록 하죠. 문제 주세요. 슈팅 요소가 담긴 가이아 모바일 코리아의 출시 예정작은 무엇일까요? 드림이터, 도탑전기, 영원한 칠 일의 도시. 어, 하트가 썼는데 탈락이래요. 뭐 하, 하무무라는 님께서도 또 써주고 계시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이거에 대해서. 그리고 방금 전 문제에서는 하트 아이템 여덟 분이 쓰셨다고 또 위에 보면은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창이 있는데 이런 것도 확인하면서 지금 문제를 풀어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과연 가이아 모바일 코리아의 출시 예정작 무엇일까요? 확인해보도록. 혀가 짧았네요. 바로 정답은 드림이터입니다. 어, 많이들 알고 계시네요. 가이아 모바일 코리아는요, 지난 이십이일 신작 모바일 게임 드림이터를 상반기 중에 출시 예정이라고 밝혔죠. 어, 참 좀 특이한 게임이 될 거다라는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왔는데, 드림이터는 특히 바람을 입고 각도와 힘을 조절해서 무기를 당기고 쏘는 슈팅 요소가 담긴 게임으로, 예, 유저는 이제 친구들과 친구를 침략, 지구를 침략하는, 예, 친구를 침략하면 안 되겠죠. 드림 이블에 대항해서 실버윙 웨폰이라는 무기를 다룰 수 있게 드라이버를 훈련시키고 전투를 지휘하는 사령관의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어, 설명만 들어서는 조금 난이도가 느껴지긴 하는데 실제로 즐겨봤을 때는 굉장히 라이트하게 또 즐길 수 있는 재미가 있겠죠? 드림이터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여섯 번째 문제는 잘 듣고 풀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음성 문제인데요. 어떤 음성일지 먼저 듣고 오시죠.
Let me face, let me face, let me face my fears.
Oh, let me face, let me face, let me face my fears.
잘 듣고 오셨나요? 바로 문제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 주시죠. 방금 들으신 킹덤 하츠 쓰리의 주제곡을 부른 사람의 국적이 어디일까요? 한국인, 일본인, 미국인. 자, 킹덤 하츠 쓰리가 어떤 나라에서 만든 게임인지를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맞추실 수 있을 만한 문제입니다. 일단은 주제곡은 영어로 불렀죠? 여러분들 킹덤 하츠 굉장히 명작이기 때문에 아마 즐기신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창법이, 와, 발더라님은 이미 알고 계시는데 굉장합니다. 저런 분들, 발더라님은 기프티콘 이미 하나 드릴게요. 일단 발더라님에게 기프티콘 하나 드리면서 여섯 번째 문제 정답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일본인 우타다 히카루 씨가 맞아요. 발도라님이 정말 정확하게 채팅창에 써주셨는데요. 그렇습니다. 방금 들으신 곡은요, 스퀘어 에닉스의 명작 킹덤 하츠 쓰리의 주제가인데 일본의 국민 가수로도 유명한 우타다 히카루 씨가 부른 곡이 되겠습니다. 요즘 어, 젊은 에, 게이머분들은 모르실 수 있을 만한 분이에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뭐 이렇게 활동을 많이 안 하, 뭐 활동을 하시겠지만 우리 대한민국 국내에서는 이렇게 이렇다 할 기사들이나 이런 거 나가지 않다 보니까 우타다 히카루 씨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는데, 제가 십 대 말, 이십 대 초중반까지만 하더라도 우타다 히카루 씨가 정말 게임 쪽에서도 많은 것들을 만들어 오신 분이라서 이 노래로서 예, 유명하신 분이 되겠습니다. 아까 발도라님 정확했어요. 기프티콘 하나 드릴게요. 자, 일곱 번째 문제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문제. 아, 너무 쉽네요. 쉬어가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일곱 번째 문제 만나보시죠. 이번 주 평일에 라이브팝이 진행된 적이 있다. 있으면 진실, 없다 거짓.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호그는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 뭐 한 분 나오면 드린다 말씀 드릴 때만 드립니다. 그런 말씀을 했을, 어, 여러분들과 공유했을 때만 드리는데 호그는 오늘 한 명 안 나올 것 같아요. 그죠? 네. 혹시 한 명 찍겠어요? 요거는 진실에 다 가야지. 일곱 번째 문제 정답! 확인하죠. 수요일이었죠? 평일에 라이브팝이 게릴라 방송으로 찾아갔습니다. 아, <laughs> 호근의 두 명 뭐야? <laughs> 이럴 줄 알았다니까? 이거 과학이에요. 호그는 야, 신기해. 뭐 나오려면 열 명, 스무 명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 눈치 게임 장난 아니죠? 거짓도 네, 네 분이 오셨는데 아, 평일에 게릴라 방송으로 여러분들 한번 찾아갔었습니다. 개선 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아, 많이 힘, 많은 힘을 얻었던 수요일 방송이었었어요. 감사드립니다. 자, 여덟 번째 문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하트가 많이 사용되는 그런 것들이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개발팀에서 확인을 하고 추후 여러분들에게 바로바로 조치가 취해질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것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개발팀에서 알아서 해주실 겁니다. 확인 후에 재지급해 드린다고 바로 또 지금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자, 여덟 번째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덟 번째 문제 주시죠. 검은 사막 M에서 추가된 디펜스 형식의 신규 가문 컨텐츠는 무엇일까요? 영광의 길, 영원의 탑, 영혼의 빛. 영광의 길, 영원의 탑, 영혼의 빛. 와, 이게 다 다른 내용들인데 검은 사막을 즐기시는 분들이 라이브팝 들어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상당수 있는 것 같아서 검은 사막 모바일에 관련된 문제들은 굉장히 정답률이 높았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최근에 추가된 디펜스 형식의 신규 가문 컨텐츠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정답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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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죠. 정답은 바로 영광의 길이었습니다. 맞아요. 검은 사막 모바일에 추가된 신규 가문 컨텐츠 영광의 길은요, 가문 내의 캐릭터들을 활용해서 몰려드는 적을 물리치는 디펜스 모드의 컨텐츠죠. 이 성문이 파괴되지 않도록 지켜내는 것이 목표인 아, 아주 단순하면서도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아닐까 싶습니다. 승엽이 형 내일이면 세 번 보내요. 용식님이 또 말씀해주고 계시고요. 어, 귀요미님 참고하고 있습니다. 인원도 어, 천 명인데 아직도 천 명이다. 어, 저희가 확인했을 때는 지금 조금 줄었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는 토요일에 라이브팝 힘내서 final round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구, 십, 십일, 십이 네 문제 남았네요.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아홉 번째 문제 그대로 주시죠. 이천십구 년 엘씨케이 스프링에서 일 라운드 전승을 거둔 팀은 어디일까요? 에스케이티 티원, 샌드박스, 그리핀. 아, 정말 뭐 뭘 해도 이길 것 같다라는 느낌, 정말 강팀의 면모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엘씨케이 스프링에서의 바로 이 팀의 전승의 기운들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영상 문제가 앞서 세 번째 문제에서 이미 선을 보였었기 때문에 십 번 문제가 다른 그림 찾기가 될 거다라는 분들도 벌써부터 채팅창에 보이고는 있습니다. 요것과 관련돼서도 제가 구 번 문제 정답 확인한 뒤에 약간의 힌트를 드리도록 할게요. 아홉 번째 문제 정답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정답 알려주시죠. 정답은 그리핀이죠. 아, 엘씨케이 많이들 또 시청해주고 계시네요. 지난 시즌 이 부 리그인 엘씨케이 챌린저스에서 승격한 그리핀은 정말 무시무시한 실력을 지금 뽐내주면서 another level이다 라는 평가까지 받고 있는데요. 현재 일 라운드가 마무리됐죠? 이천십구 엘씨케이 스프링에서 전승으로 일 라운드를 마무리했습니다. 에스케이티 티원, 샌드박스 모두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그리핀의 전승 앞에서는 뭔가 아쉬운 모습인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핀이 정답이었었어요. 자, 말씀드렸듯 열 번째 문제는 이제 이미지 문제인데 다른 그림 찾기 문제예요, 오늘은. 근데 어, 다른 그림 찾기가 오늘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무지. 예, 여러분들 무지가 나오는데 무지의 모자 쪽을 잘 보세요. 아시겠죠?
잘 파악하고 맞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열 번째 다른 그림 찾기 문제 띄워 주시죠. 자, 위아래 무지가 있죠? 우리는 항상 무지의 사슴탈을 쓴 무지 모습 보다가 이게 진짜 무지의 유니폼인데 무지의 모자 쪽 잘 보세요. 모자의 어, 상단부? <laughs> 네, 사, 사, 상단부? 위, 위, 위쪽? 요런 거 잘 보세요. 약간 눈 내리고 있는 배경인데 무지의 머리 쪽에 뭔가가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쪽도 당연하게 보셔야겠죠? 다른 그림 찾기니까 이게 뭐 두 개일지 세 개일지 네 개일지 다섯 개일지 모르니까 다 찾으셔야 돼요. 시간 충분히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오 초 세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이미지 없애주시고요. 무지의 배를 갈라라. 행운아님이 아주 섬뜩한 말을 해주셨는데요. 안 돼요. 우리, 우리 무지 배는 이미 한번 맹장수술했던 무지거든요. 여기 이제 누더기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맹장수술 자국이에요. 더 이상 가를 수가 없습니다. 행운아님. 열 번째 문제! 무지가 나왔었던 다른 그림 찾기의 문제 띄워주시죠! 무지무지 어렵네요. 용식님. 방금 본 이미지 두 개의 다른 곳은 몇 군데일까요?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몇 군데일까요? 제가 힌트 드렸던 부분은 가장 어려워서 찾기 힘든 부분에 대해서 힌트를 드렸던 거고 그 외에도 몇 군데가 더 있었습니다. 다른 곳은 찾기가 쉬운 편에 속했던 걸로 좀 판단이 들어서 힌트를 다 드리진 못했는데요. 오! 퍼퍼퍼퍼님, 오! 바코드님. 자, 그래요. 이렇게 맞춰주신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째 문제 몇 군데였을까요? 정답 알려주시죠. 정답은 바로 네 군데였습니다. 아, 많이 맞춰주셨네요. 그 와중에 뉴후후님께서 무지 오늘 출장 갔구나. <laughs> 재미난 채팅 감사합니다. 뉴후후님 기프티콘 하나 더 보내드릴게요. 무지가 출장 갔다가 쌍둥이일 수도 있는데 무지 출장 보냈던 거예요. 일하고 왔어요. 얘도 프리랜서거든요. 여기저기 갔을 때 무지 보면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뭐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슴 무지를 발견하신 분들은 사진 찍어서 인증을 보내주시면, 인터넷에 떠도는 거 말고 자기 닉네임과 함께 찍어주신 사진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또 특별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지야 안녕. 쿠키짱님 인사해 주시네요. 무지하네. 무지무지 무섭다. 정말 여러분들 무지막지하네요. 여러분들의 정말 무지막지한 애드립과 함께하고 있는 라이브팝 열한 번째 문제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열한 번째 문제 주세요. 최근 공개된 워크래프트 쓰리의 그래픽 리뉴얼 타이틀 이름은 무엇일까요? 워크래프트 쓰리 리마스터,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션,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 최근에 과거의 게임들을, 추억의 게임들을 다 리마스터다라는 타이틀로 많이들 내놓곤 하는데 어, 워크래프트 쓰리, 워크래프트 쓰리도 그래픽 리뉴얼을 하면서 타이틀을 달고 나왔습니다. 보통은 리마스터라고 하는데 워크래프트 쓰리도 과연 리마스터일지 아니면 다른 이름일지 여러분들 조금 헷갈릴 수 있을 만한 문제거든요.
자, 워크래프트 쓰리 정말 명작이죠. 이 게임의 그래픽 리뉴얼 타이틀 이름 무엇일까요? 정답 알려주세요. 정답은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입니다. 맞아요. 최근 시연회를 통해서 공개된 워크래프트 쓰리의 리마스터 버전이죠. 리포지드는 기존의 탄탄한 게임성 위에 최신 기술을 도입한 그래픽과 유아이 개선, 유닛 밸런스 조절까지, 뭐 신규 캠페인도 당연히 추가가 됐고요. 다시 태어난 영화 같은 시즈 등으로 많은 또 사랑을 받았고 호평을 받고 있는 게임인데, 다시 한번 이 명작을 새로운 그래픽과 함께 즐길 수 있게 돼서 저도 한, 한 명의 게이머로서 아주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워크래프트 쓰리 리포지드 많이 즐겨주시길 바랄게요. 자, final round 문제입니다. 오늘 팝업 창으로 확인한 분도 계실 거고, 먼저 들어와서 저와 소통해 주셨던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힌트를 참고 삼아서 final round 풀어주시면 되겠는데요. 혹시 모르니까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오늘 final round 문제는 넥슨의 게임 트라하와 관련된 문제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final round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아, 힌트를 일단 요 정도면 충분히 드렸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다양한 개선사항 요구에 대해서도 계속 제가 참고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문제를 진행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하나하나 제가 답변을 못 드리고 있는데 너무 놓여 마시고 이거 문제 푼 다음에 한 번 더 소통을 살짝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final round 문제, 앞서 말씀드렸듯 넥슨의 게임과 관련된 문제였습니다. 여러분들의 긴장감 최고조로 끌어올리시길 바라겠고요. 클릭하는 거 실수하지 마시고요. 마지막 문제 들어갑니다. 문제 주시죠. 넥슨의 트라하의 무기에 따라 클래스가 변하는 시스템을 뭐라고 할까요? Infinity class, Eternity class, Free Change class. 넥슨의 트라하, 예, 이 게임에서 무기에 따라 클래스가 변하는 시스템 뭐라고 할까요? 어, 채팅창에 네, 뭐 다 같이 우승하자! 라는 마인드로 쳐주시는 분들인 것 같은데요. 힌트 감사하다고 용식님이 또 써주고 계시는데 제가 힌트를 드렸을 때 센스 있게 캐치하는 분들이 더 대단한 것 같아요. 승엽이 힌트 감사합니다 라는 또 좋은 채팅 감사드리고요. 오늘 마지막 문제 힌트까지 주셨는데 어, 못 풀었다 라이티니님이 써주고 계세요. 약간 혼돈 속에 빠져있는 final round, 그래도 많은 분들이 맞추셨기를 희망하면서 정답 확인해보죠. 정답은 바로 인피니티 클래스입니다. 아, 오늘 정말 많이 맞추셨네요. 힌트가 이렇게 중요한 거군요. 넥슨의 신작 게임이죠. 트라하가 티저 페이지를 통해서 인피니티 클래스의 세부 정보를 공개했죠. 인피니티 클래스는 장착 무기에 따라서 클래스가 바뀌는 트라하의 대표적인 특징 중 하나라고 합니다. 게임 내에서 대검, 쌍검, 활, 방패, 너클, 지팡이 총 여섯 가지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 또 참고해서 게임 즐길 때 다양한 변화를 시도하는 게 여러분들의 색다른 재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트라하 많이 많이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final round까지 일단 풀어봤는데요. 우승자분들 먼저 만나고 와서 약간의 소통 시간 가져볼게요. 우승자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오늘 평소보다 더 많은 우승자분들이 좀 배출이 된 것 같은데요. 힌트에 따라서 우승자의 숫자가 이렇게 달라진다는 걸 저도 느낀 날이 되어가지고 어, 앞으로 힌트를 드리는 데 있어서 적극적이면서도 조금은 조심스럽게 제가 다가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좀 어렵다라고 느끼실 땐 제가 이렇게 팍팍 힌트도 드리니까 너무 어렵다 생각 마시고 라이브팝 꾸준하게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승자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일단 약간의 소통 시간 좀 가지면서 어, 양해의 말씀과 더불어 어, 개선사항에 대해서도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하트가 중복 사용된다. 하트 하나 썼는데 세 개, 네 개가 써졌어요 라는 분들이 좀 보였어요. 요런 분들은요, 저희가 방송 끝나고 이제 내일까지가, 내일까지는 방송을 일단 진행하고 빠르면 월요일, 어쨌든 빠른 시간 안에 확인한 다음에 지급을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복 사용이 되거나 뭐 세 개, 네 개까지 갑자기 세, 어, 써져 버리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저희가 확인한 다음에 바로 지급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또 문제가 안 뜨셨던 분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화면 좀 안 꺼지게 해주세요. 디그님도 써주고 계시는데 오늘 문제가 안 뜨셨던 분들 어, 일 대일 문의로 따로 이렇게 접수를 해주시면 저희가 확인한 다음에 이것도 조치를 취해드리겠습니다. 뭐 하트 아이템을 하나 더 드린다든지 어, 화면이 꺼지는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어, 개선사항 일 순위로 놓고 지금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너무 노여 마시고 요거에 대해서도 저희가 조치를 그에 상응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또 말씀드릴 건 뭐냐면 화면이 꺼지는 분들의 디바이스가 무엇인지, 현재 사용 중인 핸드폰의 모델이 어떤 것인지를 문의 내용에 한 번 더 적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저희도 거기에 맞게 어, 개별적으로 맞춤 상담, 맞춤 조치를 또 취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요거를 하나만 더 참고해 주셔서 여러분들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부탁만 드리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죄송하네요. 그래도 저희가 중간중간 기프티콘 많이 드리면서 소통의 시간을 나눔의 시간으로, 베품의 시간으로 만들려고 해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노여 마시고 많이 많이 아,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발열 좀 잡아주세요. 미애우님이 하시는데 발열은요, 어, 이 어플 돌릴 때 발열이 더 심해지나요? 너무 이 집중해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눈앞에서? 이렇게 핸드폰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들 발열까지 저희가 <laughs> 어떻게 해드릴 수는 없네요.
<laughs> 네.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의 과감한 채팅들과 함께 재미나게 풀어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일도 두 시 이십 분에 찾아오도록 할 텐데요. 어, 승엽이 형 사랑해요. 뭐 좋은 내용도 쳐주고 계시는데 중간중간 문제 푸시다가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은 뭐 이제 피드백에 대한, 아, 저희가 잘못한 거에 대한 <laughs> 내용들도 써주시는 분들 참고하고 있습니다. 닉네임 승엽이 있네요. 네, 승엽님 앞으로 많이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말이 길죠? 왜냐고요? 원래 잘못한 게 있는 사람들은 말이 길기 마련이에요. 뭐라도 말하면서 여러분들의 귀를 조금, 아, 정신없게 만들어가지고 어? 뭐가 잘못이었지? 뭐가 문제였지? 혼란스럽게 만드는 게 저의 역할입니다. 물론 사과도 저의 몫이고요. 제 목이 안 나갈라 가려면 네, 내일도 열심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내일도 두 시 이십 분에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는